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벌써 구정도 이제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이번 구정에는 가족 친지분들한테 선물로 갑진년 청룡의 문양이 들어간 골드 상품이나 요즘 전국적으로 좀 뜨겁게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lab-grown 다이아몬드를 추천드립니다. Lab-grown 다이아몬드는 물리적 특성이나 화학적 특성이나 광학적 특성이 천연 다이아와 똑같습니다. 다만 천연에서 나왔느냐 아니면 인공적으로 성장시켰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이 또한 전국 한국금거래소 가맹점을 통해서 구입 가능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의 금에 관련된 이슈 짚어보고 해외 전망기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의 이슈 해외 전망기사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1월 8일부터 1월 11일까지의 가격 트렌드 한번 보겠습니다. 금에 대한 그람당 기준가는 86,000원대 유지되고 있고요. 돈당 기준가는 32만 1,000원대에서부터 32만 4,000원대까지 변동폭을 보였습니다. 실버는 그람당 1,000원이 무너져서 970원대, 980원대 보이고 있고요. 실버는 추가 상승 기미가 없는 것이 장기간의 그 경기 침체 영향으로 산업체 수요가 많이 감소했다라고 하는 반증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한 주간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요일 오늘 아침에 한국금거래소에서 각종 그 기사들 요약해서 집계된 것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미국이 11월 도매 재고, 12월 소매 판매 지수 하락과 간밤 후티 반군이 홍해에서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다는 소식으로 지정학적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고요. 금값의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지만 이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인플레이션 지표가 개선됐지만 아직 물가 안정 목표와 거리가 멀다며 금리를 당분간 높게 유지할 필요가 있다라는 매파적 발언을 하면서 3월 조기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감소되자 금값은 하락하게 됐고요. 하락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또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죠. 발표 앞두고 전월보다 둔화했을 것으로 예상하는 가운데 인플레이션 경계 감소, 국제 금값은 약 보합세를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SCMP 뉴스입니다. 중국 젊은이들 경기 침체 속에서 금투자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하고요. 지난해 중국에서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소매 시장이 골드러시를 겪고 있는 가운데 불안한 중국의 경제, 젊은이들 중심으로 금에 대한 투자 수요가 증가됐다고 합니다. 중국은 여전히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고 있고요. 주식 및 통화 약세, 낮은 은행 예금 금리로 중국의 금 구매자들이 날마다 젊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구매 계층이 중장년층에서 젊은 층으로 이제 형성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침체된 경제 상황에서 저축할 수 있는 옵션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고, 국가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1월부터 11월까지 금과 은의 주얼리 소매 판매는 전년 대비 11.9% 증가했다라고 하고요. 가장 실적이 좋은 소비재 중 하나로 부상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주얼리 업체 저우타프 이사 켄트 위는 그동안 중국 고객들의 나이가 많았으나 최근에는 18세에서부터 24세 사이의 사람들이 금 장신구를 구매하기 시작했다라고 하고요. 예금 금리가 낮고 주식시장에 투자하기 위험한 현재 상황에서는 유일한 투자 수단으로서 금에 대한 투자를 젊은 층에서 선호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키코어 뉴스입니다. 금리, 경제 상황, 그 다음에 정치적인 어떤 불확실성인데 많은 나라에서 올해 선거가 치러집니다. 그 다음에 지정학적 불안 요소가 금값 상승을 일으킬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하고요. 스토넥스 최신 원자재 분석에 따르면 금 가격은 계속되는 경제 및 정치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올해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FOMC 회의록에는 앞으로 노동소득의 둔화, 소비자 지출 둔화, 그 다음에 대출자들에 대한 연체율이 증가, 일부 중소기업에서는 신용조건이 더욱 엄격하게 바뀌면서 연체율이 증가될 것으로 보고 있어서 금 투자자들에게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중국 경제가 아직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한 가운데 유럽까지 확대되고 있어서 세계적 지정학적 불안, 앞서 말씀드린 올해 선거철 각 나라, 미국도 있고요, 대만도 있고, 선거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불확실성 속에서 금은 긍정적이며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로이터입니다. 세계은행이 2024년 세계 경제성장률이 3년 연속 둔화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올해 세계 경제성장률은 2.4%대로 전망이 되고 있고, 지난해 성장률 추정치보다 0.2포인트 낮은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대로라면 3년 연속 하락세 추세이고, 세계은행은 이 같은 성장률 둔화의 원인으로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분쟁으로 지정학적 위험이 커지면서 에너지 가격이 크게 오르고 이로 인해 글로벌 경제에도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고금리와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중국 경제 성장의 뚜렷한 둔화세도 세계 경제의 위험 요인으로 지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팬데믹 이후 경제 회복 효과가 사라지면서 미국, 유럽연합, 일본 등 선진국 경제는 유의미한 변화를 기대하기 힘들어 보이고 있고, 소비 심리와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길어지면서 중국 경제는 올해 역시 둔화세를 면치 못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여파는 동아시아 교역 상대국들에게 심각한 역풍작용할 우려가 있다고 보고 있고, 세계은행은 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말에는 개도국 국민 4명 중 1명, 저소득 국가 국민의 40%가 팬데믹 직전에 비해 더 가난해질 것으로 보고 있고 굉장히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BBC 뉴스입니다. 중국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중국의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중국 초과 채무 40조대 그림자, 금융 중주그룹 파산 신청을 했다라고 하고요. 베이징시 제1중급인민법원은 전날 중주그룹이 만기 도래한 채무를 상환할 수 없고 자산이 모든 채무를 상환하기에 현저히 부족하다면서 신청한 파산 신청을 수리했다고 합니다. 자산 심사 결과 자산 총액을 초과한 채무가 총 자산의 2배가 넘는 2,200억에서 2,600위안, 한화 약 40조 4천, 47조 8천억에 달한다라고 하고요. 한때 자산 규모가 1조 위안, 약 180조 6천억 원에 달했었던 중주그룹은 중국 그림자 금융의 대명사로 불리며 부동산 개발업자들의 자금줄 역할을 해왔고요. 이를 두고 채무 불이행에 직면한 헝다와 비구이 위안 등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유동성 위기가 그림자 금융으로 확산 전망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신용평가사 무디스는 작년 초 중국의 국가신용등급 전망을 낮추면서 부동산 문제가 그림자 금융으로 전염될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질 것으로 진단을 했습니다. 부동산 상황이 중국의 어떤 경제 성장에 발목을 지속적으로 잡을 것으로 보여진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유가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 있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조셀리보 중동 긴장 고조에 호르무즈 해협 봉쇄 시 국제유가 20%로 폭등 전망이 된다라고 하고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무장정파와 하마스 충돌, 그 다음에 예멘 후티 반군발 홍해 긴장이 고조될 경우 석유의 중요한 반출로인 호르무즈 해협에까지 영향을 미쳐 국제유가가 크게 뛸 수 있다라고 전망되고 있답니다. 자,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사이에 있는 호르무즈 해협은 페르시아만 연안 국가에서 생산되는 석유의 중요한 반출로이기 때문에 호르무즈 해협이 한 달간 차질이 빚으면 유가는 20% 오를 것이고, 차질이 장기화될 경우에는 결국 유가는 2배로 뛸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이 골드만삭스 석유연구 책임자에 따르면 지난 4일 CNBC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예멘 후티 반군이 촉발한 긴장이 호르무즈 해협에도 영향을 미칠 경우 국제유가 가격이 2배로 오를 수 있다라고 설명했고요. 이 가운데 미국은 다국적 안보 구상인 번영의 수호자 작전을 출범시켜 군함 등 자산을 홍해 남부로 보내 상업용 선박을 보호하고 있으나 이란은 이에 대응해 홍해에서 순항미사일 장착, 호위함을 투입하면서 중동 지역 위험성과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유가가 더 빠졌으면 좋겠는데 더 오른다고 하니 걱정입니다. 오늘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동결했죠. 경기 둔화 우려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상황도 썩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역 수지 적자 또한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이럴 때일수록 돌파구를 찾아야 될 텐데요. IMF도 극복했던 민족답게 다시 뛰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주말 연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